멈춰라!
아!
마법을 걸었다. 입을 못 움직일 거다.
아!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짜자잔.
짜잔!
오늘 우리가 할 먹방은
마법사 먹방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인간이 되어라 레, 레디오사.
우리 형아는 이 주문도 제대로 못 외운다. 그러면 첫 번째 음식을 나타내주지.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그 신기한 초코파이다.
어.
바로 인절미 초코파이.
그럼 이거 이제 까먹어야지.
그냥 누가 귀찮게 손으로 까는 게, 우리는 마법사잖아. 이거 마법으로 이거 깔 수 있다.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오.
이게 귀찮게 손으로 안 한다. 우리는 마법사니까.
짜자잔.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따, 내가 이겼다. 내가 먼저 먹는다. 와, 냄새가 완전 인절미 맛이다.
음. 어, 진짜 그 인절미 그 떡 냄새 나네.
음, 맛있는데? 멈춰라!
아! 아!
마법을 걸었다. 입을 못 움직일 거다.
아! 아!
움직여?
너 하지 마라 진짜.
알았다, 알았다. 멈춰라.
아!
아유, 우리 형 이렇게 말을 못하니까 조용하고 너무 좋은.
아!
정답! 먹고 싶은데 왜 자꾸 마법으로 입을 멈추는데 빨리 다시 움직이게 해라.
어.
맞았냐?
어.
움직여라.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진짜 먹어라. 아, 늦었다.
음.
아, 늦었다, 늦었어. 아. 그럼 또 딴 거 한번 먹어볼까?
그럼 이번에는 내가 어디 한번 맛을 부려볼까? 나와라, 따라랑.
오, 꼬깔콘이
아하하하.
짜자잔.
나타났네?
꼬깔콘이 나타났네.
열어보자, 열어보자.
열어봐, 열어봐. 야, 근데 아까 초코파이는 이렇게 마술을 까고 이건 그냥 손으로 뜯었네.
마법으로 갈 수는 있지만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그지? 꼬깔콘은 또 먹는 방법이 있어. 끼워 먹는 재미. 끼워 먹는 재미가 있거든.
오, 진짜 맞다.
잘 봐봐.
응.
쫙 손을 펴고 뾰로롱.
오!
자, 요렇게 껴서 먹는 거지.
우와, 마법으로 갑자기 생겼다! 멈춰라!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형아 왜 안 먹는데 엄청 맛있다. 응?
아!
움직여라.
너 자꾸 이런 식이면 내가 너 못 움직이게, 평생 못 움직이게 만든다.
형아 그런 마법 못하잖아.
왜 못해?
해봐라.
할 수 있다.
해봐.
움직여라!
뭐라고? 말이나 똑바로 해라.
움직여라!
말이나 똑바로 해. 음, 역시 꼬깔콘은 항상 맛있는 것 같다.
따봉!
이거 손가락 끼워 먹다가 조심해야 된다. 손가락까지 같이 깨물 수가 있다.
그럼 아!
나도 맛있는 과자 내가 한번 나타나게 해볼게. 지어봐라, 지어봐라, 지어봐라.
왜?
내가 맛있는 과자 꺼내볼게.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와, 됐다, 됐다.
이게 뭐야?
왜? 양파 맛있잖아.
야, 맛있는 과자 이렇게 하게 한다더니 무슨 양파를 이렇게 했어.
에이, 이대로 누가 먹는데.
먹어.
이거를 이제 마법을 이용해서 과자로 만들면 된다.
한번 만들어봐 그러면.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오!
양파로 만든 양파링.
야, 이건 진짜 양파로 만든 거다. 지금 봤지? 양파로 방금 링가로 해갖고 이거 양, 양파로 바꾼 거.
그치, 그치.
자, 먹어보자.
양파 냄새 나나?
아니, 양파링 냄새나.
양파링. 난 여기다 꽂아줘.
야, 받아봐, 받아봐. 뿅!
아이, 좀 제대로 해라.
네가 받아야지.
잘해라.
뿅!
아!
뿅!
아! 안 할래.
<laughs> 아.
형아, 해봐라.
음, 너무 맛있어. 야야야야야야야.
구독! 근데 좀 목마르지 않나?
음료수 내가 줄게. 맛있는 음료수 나와라. 뾰로롱.
아,
맛있는 사이다.
어, 나는 사이다 싫은데.
왜? 사이다 맛있잖아.
난 콜라가 더 좋다.
아이, 사이다가 더 좋지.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어?
우와, 콜라다, 콜라.
아이, 뭐야, 이거 왜 콜라로 바뀌었어?
콜라 먹자!
아이, 사이다 먹을 거라니까. 뾰로롱.
아, 왜 또 사이다로 바꿔야 돼?
아하하하하. 왜 사이다 먹을 건데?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아, 나 자꾸 이럴래?
나 자꾸 이럴 건데.
그러면 누구 마법이 더 센지 한번 붙어볼까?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뾰로롱! 이게 뭐야?
왜 우엉차가 생겼지?
응?
바보 우엉아.
<laughs>
아니, 이거 콜라랑 사이다랑 섞인 색깔이 돼갖고 우엉차가 돼버렸다.
일단 나온 거 먹어볼까?
근데 우엉차가 무슨 맛인데?
우엉맛.
역시 바보 우엉아.
그럼 먹어볼게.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멈춰라! 수도꼭지처럼 계속 나온다. 쑥 먹는다. 움직여라.
난 마법 필요 없어.
에, 에.
아우.
왜 맛있지 않나?
아, 너무 써. 좋아요. 자, 그럼 다음에 뭘 먹어볼까?
잠깐만, 내가 뭐 좀 갖고 올게.
짜자잔.
자.
마술로 가져오면 되잖아. 왜 굳이 직접 가서 가져와?
아이, 맛을 배운 지가 얼마 안 돼서 자꾸 깜빡깜빡한다.
바보라서 그런데. 어.
이 뭔지 아냐?
뭔데?
날계란이다.
나 계란을 왜 갖고 왔어? 이거 너 먹으려고?
이대로 먹으면 맛 없잖아.
그지, 맛없지.
젤리로 바꿔줄게.
뭔 소리야? 달걀을 젤리로 바꾼다고?
잘 봐라. 윙가르디움 레디오사!
뭐 바뀐 거 없는 거 같은데?
아까 날계란이 젤리로 바뀌었다.
음. 야, 이거 누가 봐도 계란인데 왜 자꾸 젤리라고 그래?
잘 봐라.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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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짜자잔.
오!
완전 신기하지 내 마법!
우엉!
날계란 노른자부터 먹어봐야지.
난 흰자.
계란 맛이 아니네. 엄청 맛있는 맛이네.
음, 친구들, 날계란 가지고 나 찾아오면 내가 젤리로 바꿔준다.
낙인데 그런 거 말고 이제 우리 배고프니까 라면 먹을래? 라면.
집에 라면 없는데?
우리 마술사잖아. 마술로 뿅 하고 또 나타나게 하면 되지.
난 마법사거든.
기다려봐. 마술사야.
그래라 그러면.
라면 나와라! 빠라랑. 자, 그러면 라면 먹자.
근데 형아, 이거 봉지라면 끓이려면 저기 막 가갖고 냄비에 물 받고 막 끓이고 라면 반으로 쪼개갖고 넣고 스프 넣었다가 막 날려갖고 코에 들어가고 재채기 팍 나오고 막 그러면 뜨거운 거 이렇게 옮기다가 여기 막 다 튀고 막 먹다가 국물 다 튀고 막 난리 난리다 난리.
응. 응.
이거 이거 말고 좀 편한 걸로 먹어야지.
난 걸로.
윙가르디움 레디오따.
오! 컵라면, 컵라면! 잠깐만. 야, 근데 사람이 두 명인데 이거 왜 하나야?
난 나만 먹을 건데.
아이, 참, 진짜 참. 기다려봐. 뾰로롱.
오, 형주 마법 잘 쓰네?
<laughs>
그럼 여기에 뜨거운 물을 얼른 받아오자.
받아와.
아, 우리는 마법사지.
그치?
윙가르디움 레디오따.
우와, 엄청 빨리 됐네.
어, 진짜 마법 한 방에 일 초 만에 다 익었다 라면이.
내가 먹어볼까?
먹어보자. 아, 뜨거, 아, 뜨거.
자,
이게 잘했네, 마법으로.
진짜로 마법물인데도 따끈따끈하니.
마무리다. 마무리.
마무리.
역시 바보 우엉아.
진짜 잘 익었어.
이거 뭐 마법만 쓸 수 있으면 뭐 뜨거운 물 전자레인지 뭐 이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다.
어, 다 필요 없어.
이렇게 잘 익었는걸.
와우.
맛있나? 맛있게 먹는데 미안한데. 오늘 읽어줄 댓글은 바보가 짜장면 맛있게 먹는 방법에 달린 댓글 닉네임 다웅.
아웅.
더럽지 않게 먹으면 융성님이 아니다. 크크크크.
왜 나 깨끗하게 먹는데. 봐봐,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아우 더러워. 짜장면 맛있게 먹으니까 먹고 싶어지네요.
어? 아 뜨거워!
이렇게 달려있다. 방금도 더럽게 뱉었다.
아니야, 뜨거워서 그랬어.
맞다, 우리 형아는 맛있게 먹어도 깨끗하게 안 먹는다.
아 뜨거!
역시 더럽게 먹어야 우리 형아지. 짜자잔. 너희들도 마법으로 우리처럼 한번 해보고 싶냐? <laughs>
앞으로도 우리랑 같이 재미있는 먹방하고 싶은 사람!
또!
따라랑.